초보자가 컴퓨터를 살 때, 부품을 구매할 때 어떤 걸 구매해야 되는지 부품별로 포인트만 짚어서 속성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컴퓨터를 처음에 살 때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첫 번째, 가격, 돈, 내가 얼만큼 쓸 수 있는지, 돈이 제일 먼저. 그리고 두 번째, 내가 사용해야 할 용도가 무엇이냐, 게임이면 게임, 문서, 뭐 인터넷만 쓸 건지, 그 두 가지만 생각을 하고 그거에 맞춰서 컴퓨터를 구매하면 돼요. 일단 처음에 필요한 거 첫째, CPU. 여기 CPU AMD가 있고 인텔이 있는데, 내가 게임을 해야 되겠다 하면 무조건 인텔. 그리고 이제 뭔가 작업, multi-threading을 필요로 하는 그런 작업을 하겠다, 지금 AMD가 가성비가 제일 좋습니다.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 취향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서스의 자회사인 애즈락 제품을 좋아해요. 이유는 아서스는 디테일하게 CMOS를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좀 간략하게 그런 옵션 빼놓고는 거의 모든 걸 아서스처럼 쓸 수 있어요. 트러블도 크게 없고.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애즈락을 선호하는데, 이제 요건 취향 차이기 때문에 뭐 MSI도 좋고 기가바이트도 좋고. 근데 메인보드 살 때 제일 중요한 점이 phase라고 그래가지고 요 전원부, 요즘은 다나와 같은 데 보면은 이 전원부가 뭐 몇 phase 몇 phase 나와 있는데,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이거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8phase인데, 요거 보급형 제품들은 대부분 다 6phase, 6phase고, 이제 좀 여기서 돈을 좀 더 주면 막 12phase, 14phase 이런데, 이제 그거는 금액이 좀 많이 비싸죠. 아무튼 비싸면 비쌀수록 좋은 건 사실이니까 이 phase를 우선순위로 염두에 두고 보드를 구매합니다. CPU 규격과 메인보드의 규격이 같아야 되는 거는 기본적인 사실이고요. 램은 이제 고사양을 요구하는 사람, overclocker 같은 경우는 이제 뭐 G스킬이나 커세어 이런 좀 대역폭이 넓은 타이밍을 많이 쪼일 수 있는 램을 쓰는데, 보통은 이제 삼성 걸 제일 많이 쓰죠. 삼성 거 이제 금액 대비 호환성이 아주 좋기 때문에 일명 시금치라고 하는데, 극악으로 오버클럭을 할 게 아니라면, 어차피 지금 이 영상이 초보자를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저는 이게 지금 25600, 그러니까 3200 clock짜리 램을 그냥 기본 표준적으로 사용하는 게 제일 무난하게 사용하기에는 좋다고 생각해요. 요거 요즘 M.2, 요즘은 이제 SSD 잘 안 쓰죠. SSD 안 쓰고 이제 M.2 많이 쓰죠. M.2가 확실히 대역폭 속도 면에서는 확실히 빠른 측면이 있어요. 좀 무조건 SSD나 일반 하드보다는 M.2를 쓰는 거를 추천합니다. 병목 현상을 없애고 체감으로 속도를 많이 느끼게 해주기 때문에 하드디스크는 일단 무조건 빠르고 봐야 돼요. 다음에 이제 그래픽카드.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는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비싸고 좋고 게임에 잘 돌아가요. 어차피 게임을 할 거라면 그래픽카드에 비용을 많이 줘야 되는 건 사실이에요. 지금 이 PC 같은 경우는 게임으로만 사용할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 그냥 1660 정도를 썼는데, 그래픽카드를 사실 때 제가 제일 중점으로 보는 게 이제 이 팬의 냉각 성능하고 얘가 clock이 얼마나 되느냐. 그래서 clock이 가장 높은 제품을 저는 좀 선호해요. 튜닝이 되어 갖고 나온 제품 중에서 가장 clock이 높은 걸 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팁인데, clock이 높으면 나중에 중고로 팔 때도 좀 유리한 건 사실이에요. 사람들이 제일 많이 찾으니까. 자, 이거 파워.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시소닉 골드 750W짜리 쓰고 있는데, 파워 살 때 중요한 점, 정격이냐 아니냐. 저것도 등급이 있는데 플래티넘 등급이 제일 좋은 건데, 아무래도 이제 이게 돈이 등급이 높을수록 장시간에 안정적으로 고른 전압을 제공해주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이제 단점은 비싸다는 거. 그래서 이제 제가 가진 돈 한계 내에서 살 수 있는 게 이제 저는 골드까지만 샀습니다. 제조사의 상세 페이지에 가면은 자기네들은 몇 시간 동안 어느 정도 일정 정압을 제공을 해주겠다, 뭐 이렇게 써져 있는 게 그 등급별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플래티넘 등급 같은 경우는 95%에서 97%까지 보장을 하니까 아무래도 등급이 높은 제품은 좋겠죠. 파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파워 고를 때 웬만하면 메이저급 회사, 좀 좋은 회사 선호해요. 이게 3열이라서 지금 엄청 큰데, 요즘은 CPU 쿨러가 정품에서 만들어주는 기본 쿨러가 있는 반면에 이제 좀 이제 하이엔드급 제품들은 이제 쿨러를 아예 안 줘요. 그리고 요즘 또 수냉이 또 대세기도 해서 그 3열 수냉 팩을 샀어요. 이건 CPU에 붙어야 할 수냉 쿨러고요. 요거는 옵션이에요. CPU가 시원하면 시원할수록 clock을 높게 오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3열 수냉을 좀 샀어요. 메이저급 회사가 제일 성능이 좋죠. 크라켄 같은 경우 정말 좋은데 금액은 10만원, 20만원 차이 나는데 온도는 5도, 7도 정도밖에 차이 안 나니까 저는 금액적인 면에서 봤을 때 맞는 제품이라고 선택해서 저 제품을 사용했어요. 이후에 더 좋은 제품이 나올 수도 있고 더 저렴한 제품이 나올 수도 있고 하니까 수냉 쿨러 살 때 생각해야 될 부분은 내 케이스에 얼만큼 달 수 있는지, 두 개를 달 건지 한 개를 달 건지 그거 케이스 꼭 확인해 보시고 사셔야지 됩니다. 마지막으로 케이스는 안이 크고 넓고 높으면 높을수록 통풍이 잘 돼서 컴퓨터 안이 시원해지니까 성능이 좋아져요. 그 케이스를 살 때는 개인적으로 저는 전면이 메쉬인 거를 좀 많이 선호하고, 그리고 안에 공간이 좀 넓은 거를 선호해요. 이것도 요즘은 디자인이 너무 다양하게 나오고 가격별로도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이것도 사용자 취향에 맞게 사용해야 됩니다. 이로써 컴퓨터를 살 때 필요한 거, 부품들 살 때 주의해야 될 점을 알아봤어요. 사야 될 게, 본체 조립할 때 필요한 부품, 난 다나와에서 무엇을 살 거냐. 처음에 CPU, 메인보드, 램, 그래픽카드, SSD, 파워, 케이스 7개. 그리고 이제 쿨러 같은 경우는 별도 옵션. 그 이후에 뭐 더 필요한 것들, 튜닝 용품들은 이제 개인의 취향 또는 이제 금전적인 여유에 따라서 더 추가를 하면 됩니다.